아, 진짜 많이 깼네, 이거. 아, 모든 생물 이건가? 이제 이거를 먹으면 랜덤 텔레포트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뭐 아무튼 뭐 깼으면 됐지. 아, 왜 안 가죠? 야, 왜 안 가죠? 따세이. 다시 와서 따세이. 텔레포트를 계속하게 돼요. 이렇게 저절로 뒤지게 되는데, 아, 왜 안 가지냐? 나 가야 되는데. 야, 나 가야 돼! 나 가야 된다고! 허! 나이스. 좋았어. 왔어. 이제 여기서 엔더진주 파밍을 할 수 있죠. 그닥 별로예요. 덤벼라! 엔더진주 한 개 정도 갖고 있어야죠. 이거 랜덤, 이걸 먹으면은 그거 같아. 이, 이 열매가. 아무튼 이 엔드. 따세 끝이야. 아, 깼다! 깼다! 아이씨, 힘드네. 뭔가 힘들군. 에, 방패도 필요 없었어. 왜 꺼냈지? 내가? 어우, 방패도 버립시다. 어딜. 그러고 여기 옆쪽 다음 보스를 깨는 준비를 해야죠. 위더 신호자까지 한번 해보죠. 오늘은 이거 넣어놓자.
야, 실험 대상 어디 가냐? 안 돼! 내 농장! 안 돼! 내 농장. <coughs> 어우, 힘들다. 아, overheat kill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. 야, 실험 대상 있다. 하나, 둘, overheat kill. 어차피 불 꺼지겠지. 어디 있냐, 여기. 근데 난 이거 왜 갖고 있지? 아, 맞다. 엔더맨 죽여서 얻은 거지? 이제 그리고 아까 그 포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게 블래스트라고, 뭐, 난 블래스트라고 칭하겠어. 아무튼 그 블래스트를 이 유리병에 담으면은, 어, 어떻게 생긴 물질이 나오냐? 행운? 뭐야 이건? 이게 드래곤의 숨결이라는 게 나와요. 이 드래곤의 숨결 하, 아, 안 먹어지네. 버려. 아무튼 저게 나오는데 생존기 할 때 졸라 쓰레기니까 안 만드시길, 안 하시길. 진짜 쓰레기입니다. 어, 그러고 위드를 잡, 아, 나 위드래, 위더를 잡아야 되는데, 그 위더는, 아씨, 그거 엄청난 파밍 실력이 있어야 돼요. 저도 못해요. 그래서, 어, 이 다이아, 다이아를 이제 캐야겠다. 아니, 나 이거 입을 건데? 맞다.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두고, 검은 쓰자. 하나, 둘, 셋, 넷. 와, 진짜 곧 있으면은 진짜 싹, 싹 다 그거네. 아이씨, 아, 아까도 횃불 안, 안 갖고 왔는데. 어, 이거 클릭해서 아, 맞다. 내가 그때 다 팔았지? 아, 이럴 줄 알았으면. 아, 남아있다. 아, 다행이다. 열다섯 개. 막대기, 나무. 야, 남아있는 게 어디냐. 철문 공짜 철문. 열 스페이스. 조금씩 렉 걸려서, 어, 업적이나 달성해볼까? 업적이, 업적이, 이건 너무 어렵고, 이것도 너무 어려워. 이거, 이거 하려다가 한성하는 게 맞고, 다이아몬드를 그대에게, 이거는 절대 못하는 거고. 이건 뭐야? 나 이거 처음 보는 건데. 위더는 제가 다이아블럭, 아, 너무 에바다. 다이아블럭은 솔직히. 다이아브, 다이아블럭이 아닌, 제가 좀 다이아, 아! 아씨, 진짜 싫다. 저때 진짜 싫어. 다이아 한 많이 캐서 한 열 개? 열 개 정도? 아홉 개인가? 그 정도 캐가지고, 제 행운곡괭이도 있으니까 그 정도 캐서 한번 도전해, 그걸로 체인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위도 소환하는 법 다 까먹었는데? 어떻게 소환해야 되지? 어... 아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저기, 저기. 아씨. 날라가지고 개깜놀했네. 물컨했는데. 아씨, 나는 몇 번 실패할 줄 알았는데. 아, 역시 나야! 허, 역시 나군. 지송. 아, 근데, 아, 어딨냐고, 나 길치. 이런 길치 나쁜 새끼. 예, 나쁜 새끼는 아니지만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우, 위험할 뻔.
이쪽에 있을 텐데. 이쪽인가? 아닌데? 여기로 오자마자, 아, 여기 있구나. 바보였네, 나. 아, 근데 진짜 웬일로 물컨이 잘 되더라. 진짜 물컨이 엄청 잘 됐어, 오늘. 뭐야, 요, 여기 어떤 길이야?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면 되겠지. 뭐야, 나 빠진 줄 알았는데. 올라가고 이쪽으로 내려가서 바로 앞에 팔 수 있는데. 캬. 역시 잘, 잘해둔 것 같긴 하지만 뭔가 아니란 말이지. 이것도 캐자. 아야, 이씨. 아니, 이거 조금씩 렉 걸려 뚝뚝 끊겨. 다른 게임 할 때도 그래. 어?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이거 여기다가 두고 캐자. 아, 위더는, 위더는 어떻게 잡아야 하나. 아, 위더는 어떻게 잡아야 하나. 참 고민이로다. 위더는 어떻게 잡지? 음, 음, 아, 다이아는 언제 나와? 어? 다이아야 나와라. 제발 다이아야 나와라. 먼저 부제도 생각해놔야 돼. 어, 먼저 일 편 주제를 어떻게 할까? 아, 지금 찍고 있는 게 이거지? 맞다. 아, 두 번째 주, 첫 번째는 대충 엔더맨 대 나라고 하면 되고, 아, 부제를 어떻게 할까? 부제를, 아, 간지러워. 아, 부제를 깔쌈한 걸로 뭐 해야 되는데. 깔쌈한 걸로.
부제를 깔쌈한 걸로 해야, 어? 완벽할 텐데. 우와, 다이아다! 아, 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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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. 아싸. 하나. 진짜 하나 나왔네? 두 개. 아싸. 네 개 나왔네요, 네 개. 하나. 두 개. 와, 세 개, 세 개, 세 개. 하나. 하나. 어, 벌써 목표 달성한 것 같은데? 아, 이거 너무 빠른 것 같아. 그러면은, 내일은 좀, 나, 나, 이거를, 나는 지금 빨리 끝내고 싶기 때문에, 여기서 한번 컨텐츠를 지, 지, 즐겨봐야지. 어, 책으로, 아, 얘 조금씩 렉 걸린다. 엔더맨 그, 그 월드 갔다 와서 그런가? 조금씩 뚝뚝 크긴다. 끊긴다. 아, 날카로운 보. 내 거 날카로운 파이브 이제 맞다. 한숨 자고. 힘들다. 한 개 얻는데 너무 힘들어. 아, 뭐 먹은 거야? 아, 이거 버튼. 내 습관적으로 만든 거. 그러면은 교환을 하고, 열다섯 개 딱 내서 교환을 하고, 어딨냐. 엔더맨 머리가 아닌 시드니네. 아니, 시드니네. 저 해골이 시드니야? 잠시만, 나 볼래. 엔더마이트, 엔더맨. 엔더마이트가 누구야? 아, 간지러워. 스켈레톤. 어딨냐? 서커. 야, 스켈레톤이 안 보여. 너냐? 와.
족같이 생겼네. 아니. 아니, 어딨냐고. 아, 궁금해서 그런데 왜? 야, 잠시만요. 찾아볼게, 한번. 아, 안 찾아. 아이씨. 뭐야. 이것 갖고 놀아야지. 덤벼라. 안 돼! 안 돼! 오, 이거 재밌어, 재밌어. 의외로 재밌어. 이거 의외로 재밌어. 오오오오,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 야, 재밌다, 재밌다, 재밌다. 한번 이걸로 어디까지 높이까지 가나 한번 해볼까? 와이, 백일, 백이, 백십삼, 백십사. 와! 아, 야, 씨. 아, 따, 나 딴 거 누르고 있었구나. 에프 삼 하려는데. 됐어. 둘. 나이스. 그러면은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아르고요. 다음 시간에 뵙시다. 빠빠.